반갑습니다. 우리시대 우리스님, 우리 시대를 살아가는 스님들의 다양한 삶과 수행 속으로 들어가 보는 시간. 오늘은 베트남에서 출가하신 각려효 스님과 인터뷰를 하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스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스님 자기소개 잠깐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 베트남에서 온 그 효 스님이라고 합니다. 예, 지금 한국의 동국대학교 박사 과정 하고 있습니다.
스님 베트남 스님이신데요. 베트남도 왜 우리나라처럼 그런 아픈 역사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아픈 역사가 있다는 점에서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아요. 베트남에 대해서 간단히 이렇게 소개해 주시면 어떨까요?
우리 베트남은 참으로 오래된 전쟁 역사를 갖고 있는 나라이고요.
네.
하지만 다행히 1975년대부터 통일되고 지금 경제 반정, 사회 반정 등등 안정하게 성장 경향은 갖고 있는 나라이고요. 참고로 아주 아름다운 나라예요.
그렇게 이제 베트남도 많이 이제 경제적으로도 성장하고 이제 앞으로 많은 발전을 할 것 같은데요. 기대가 큽니다. 저는 베트남 안 가봐서 그러는데요. 베트남 여행을 만약 가게 된다면 스님께서 꼭 추천해주고 싶으신 곳이 있다면 어디가 있을까요?
진짜 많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만 가보면 다 볼 수가 없는 정도로 우리나라 좀 길어요.
네. 네.
한 북쪽에서 남쪽까지 3,200km 정도 떨어져 있는 나라이라서 북부에서 중부까지 구경하는 것도 좋고요. 할롱베이 또는 중부지방에서는 너무 아름다운 바닷가 다낭, 냐짱, 호이안도 좋습니다.
네, 다낭. 예. 네.
남쪽에 내려가면 메콩델타, 그리고 전국의 가장 큰 도시는 호치민시가 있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호치민이나 다낭 이런 데는 많이 들어본 데 같아요. 그래서 꼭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선생님, 저는 개인적으로도 이렇게 한국에서 베트남 쌀국수 너무 맛있거든요. <laughs> 그런데 이제 선생님께서 이제 자랑하고 싶은 베트남 음식이나 문화 있으시면 소개 부탁드려요.
예, 바로 쌀국수예요.
<laughs>
한국은 김치 국보처럼 다양하게 쌀국수도 한 100개 이상 종류가 있어요.
네. 네.
국물 있는 거 없는 거 쌀면이 다양하게 나오니까 한 100개 이상 종류가 있어요.
네.
한 달 동안 드셔도 질리지 않고, 그리고 쌀국수 외에도 빤미 있어요.
네.
빤미, 예, 이거 바게트처럼 안에 뭐 고기, 야채 등등 들어가요.
네.
바삭바삭하게 먹는 거 너무 좋습니다.
네. 아, 네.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베트남 음식이나 이런 것도 자랑하고 싶은 그런 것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베트남에는 어떤 종교들이 있으며 그리고 또 베트남 불교의 영향력이 좀 궁금하거든요.
아, 참으로 좋은 질문이네요. 우리나라는 원래 전통적인 종교가 불교이고요.
네, 네.
불교는 한
국교. 네.
국교이었던 시대도 있었어요.
네, 우리나라도 그랬잖아요.
예.
네.
하지만 그 불교 외에서도 뭐 민속신앙 등등도 다양하게 있고, 최신의 19세기부터 미국 사람도 우리나라는 침략했고, 그 다음에 통일하고 나서 한국 사람도 많이 우리나라에서 투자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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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국 사람, 한국 사람, 서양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들어갈 때 기독교, 개신교도 포교도 열심히 하고 있어서 이제 우리나라의 큰 종교를 말하면 불교, 기독교, 그리고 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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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슬람교도 또 좀 있어요.
이슬람교도, 아, 네.
그리고 예.
다양하네요. 오, 그렇구나.
<laughs> 근데 아직까지도 불교는 가장 큰 종교이고요.
네. 네.
그리고 내가 불자다라고 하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한 70% 이상 국민들은 부처님 말씀을 믿고 따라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러면, 그렇게 베트남에서도 절이 굉장히 많을 것 같거든요. 예전부터 있었던 그런 절도 고찰들도 많이 있나요?
네, 고찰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북쪽에서 중부지방까지 고찰이 진짜 많습니다. 근데 안타깝게 전쟁 엄청 많이 길어서 진행하니까 손상되는 절도 많고요.
아, 네. 네.
현재 전국에 통계할 수 있는 사찰은 한 2만 개 넘게 남아 있고요. 예.
네. 굉장히 많은 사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거기 지금 베트남의 스님들은 한 몇 분 정도 계시고 또 비구니 스님들은 또 몇 분 정도 계시고 궁금하거든요.
예, 우리나라는 북방 불교, 남방 불교, 그리고 크메르, 진랍국, 옛날에 크메르 불교도 있어요.
네. 네.
다 합치면 승려수가 5만 6천 분 정도 있고요.
굉장히 많네요.
승려수 비구, 비구니는 반반 정도 되고요.
아, 그렇구나.
예.
스님 저기 출가하시기 전에 이제 베트남에서 오래 사셨는데요. 베트남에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궁금하거든요. 예.
출가 전에 제가 호치민시 대학교 한국학과 동방학부에서 졸업했고요. 석사과정, 그리고 한국에 와서 석사 마치고 인사조직관리예요.
네. 네.
그 다음에 KB 외환은행 본점에서도 2년 정도 근무하다가 출가하게 됐습니다.
네. 네. 스님, 들어보니까 스님 출가 전에도 굉장히 사회적으로도 많은 일을 하셨고, 스님께서 굉장히 성격도 활발하시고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일도 많이 하시고 그러셨는데, 근데 출가하시게 된 동기가 참 궁금하거든요.
저 어렸을 때부터 출가하고 싶었어요. <laughs> 근데 집안에 큰 언니도 출가하셨고 셋째 언니도 출가하셔서 제가 막내이라서 저까지 출가한 거 엄마 좀 반대하셨어요.
네. 네. 아,
그렇기 네, 제가 한국에 유학하러 왔어요. 엄마 심리적으로 준비한 시간 들어서 그렇게 한국에 와서 한참 진행하다가 인도 성지순례 갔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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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는 지금 은사 스님 뵙게 되었어요.
아,
은사 스님은 너무 훌륭하시고 뵙게 되어서 그리고 제 소원은 이루어졌어요.
네. 네.
출가하게 됐고요.
아, 그러시구나. 그 스님, 은사 스님은 비구 스님이시라고 들었는데, 예.
아, 예.
예, 근데 이제 거기에서는 비구니 스님들의 어떤 이런 위치라든지 대우가 어떤지 궁금하거든요.
<laughs> <laughs> 너무 솔직하게 답해드려도 뭐 괜찮은지 모르지만 우리나라는 여태까지 아직 비쿠 비쿠니 평등은 조금 잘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다행히 우리 은사 스님이 비쿠 스님이지만 참으로 비쿠니 스님한테 그 지원하고 배려가 많이 갖고 계신 스님이라서 평등하게 대우해 주시고, 그리고 특히 비쿠니 스님한테도 더 교육 공부도 많이 시켜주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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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구니 스님을 은사 스님으로 모신 분은 거의 없나요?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흔하지 않습니다.
네.
비쿠 스님은 그 비쿠니 제자를 받들고자 하면 여러 가지 조건이 있어요. 조금 까다로워서요.
네. 네.
큰 스님들만 하신 것 같아요.
아, 네.
틱냣한 스님 아니면 국내 죽림파이라는 선파가 있어요.
네.
그 틱탄드 큰 스님도 양쪽은 제자 받으실 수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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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승이 되시는 스님이 이제 몇 분이 계시고 그 밑에 이제 많은 스님들이 제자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예.
스님 베트남 사찰에서 출가하셔서 이렇게 한국에 오셔서 또 동국대학원에서 공부 중이신데요. 한국에 이렇게 공부하러 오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안에 있습니다. 제가 여기에 유학하러 올 때, 불교 공부하러 올 때 우리나라에서 불교학 박사학위, 박사과정 아직까지 없었습니다.
네.
불교 대학에서 강의하고자 하면 박사학위 있어야 하니까 그 계기로 제가 동국대학교에서 박사과정 불교학 전공으로 선택했습니다.
네. 네. 네.
박사 논문은 서산대사 하고 우리나라의 죽림선파 있어요.
네. 네.
비교 논문이고요.
죽림선파. 네. 아,
죽림선파는 우리나라의 종교가, 불교가 정체성이 가장 많이 담겨 있는 종파라고 할 수가 있고요.
네. 네. 지금 한국에서 이렇게 거주하고 계신데 한국에서 이렇게 거주하실 때 어떤 좋은 점도 있고 또 나름대로 또 어려운 점도 있으실 것 같아요. 궁금하거든요.
예, 좋은 점이 너무 많습니다. 일단 한국은 참으로 아름다운 나라이고 사계절이 있어요. 우리나라 사계절이 없고요.
네.
그러니까 꽃도 피우고 눈도 내리고 단풍도 있고 그거는 너무 좋고요. 그리고 한국 스님 신도들도 참으로 훌륭하시고 저한테 진짜 많이 도와주셨어요.
네.
저뿐만 아니라 베트남 식구들, 베트남 공동체들을 많이 도움을 받고 있고요. 근데 어려운 점도 당연히 있고요.
네.
아무리 비슷한 동양 문화권 나라이지만 차이점도 있고요.
그렇죠.
음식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음식 채식점이 별로 없어요.
네.
저는 채식하니까 식습관 때문에 외식할 때도 좀 많이 힘들어요. 예.
그러실 것 같아요. 한국 불교와 베트남 불교는 대승불교라는 어떤 공통점이 있는데요. 스님께서 보시기에 한국 불교와 베트남 불교를 비교해 보신다면 어떠한 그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예.
그거 되게 광대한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제일 간단하게 답해드리고자 하면 공통점은 바로 북방 불교 문화라고 합니다.
아, 네. 네, 네, 대승불교권. 네.
예, 그러니까 대승 불교의 경전, 의식 여러 가지 비슷한 거 너무 많습니다.
네. 네. 네.
예, 그 법회 볼 때 경전, 막 주술, 반야심경 등등 그거 비슷한 거 많고, 계를 따지보면 뭐 사미, 사미니, 시차마나, 비쿠, 비쿠니도 그거도 비슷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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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예, 또 비슷한 것도 선수행하고 염불, 예, 수행 방식은 그것도 공통점이 큽니다.
아, 선수행. 네. 네. 네.
근데 차이점은 한국은 아직까지 남방 불교가 많이 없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남방 불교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우리나라에서 위바사나하고 남방 불교는 좀 더 많이 있는 그 색상은 좀 강합니다.
네. 음, 네.
예.
네, 그렇구나. 거기에서 그럼 보통 선 수행은 그런 위빠사나 수행이나 사마타 수행을 보통 많이 하나요?
맞습니다. 예, 예, 예.
네.
남방 불교 사찰에서 위바사나 사마타 하고, 그리고 북방 불교에서도 사마타도 하지만 그 틱냣한 스님은 가르쳐 주신 그 선 그쪽의 수행도 하고, 그리고 죽림선파, 예, 조사선 조금 네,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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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략한 네. 네. 죽림선파. 네. 조사선도 있고 우리도 이제 지금은 다양한 수행법이 생겨서 굉장히 많은 수행들을 하고 계시는데요. 물론 이제 남방 수행도 많이 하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원래 전통적으로는 간화선 수행을 많이 하다 보니까 예, 스님께서 그렇게 느끼셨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스님 최근에 책 출판하셨는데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스님 책이 어떤 내용이며 어떤 책인지 잠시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예. 네, 이거 제가 진짜 자랑하고 싶은 책입니다.
네.
한국 8대 총림입니다.
아,
이거는 한국에서 가장 큰 사찰은 총림은 8개, 통도사, 해인사, 송광사, 수덕사, 백양사, 상계사, 동화사하고 범어사.
네. 네.
여기는 8개 사찰, 간단하게 역사, 구조, 그리고 유산 문화 소개하는 책이에요.
꽤 네. 네.
이거 최초로, 그리고 사진, 그렇죠.
베트남어로.
최초로 베트남어로 한국 사찰, 예, 그리고 사진이랑 같이, 예, 우리는 이 사진은 직접 가서 1년 동안 예, 찍었어요.
스님께서 만드신 거, 너무 멋지네요. 네. 찍으셔서.
사계절이 다 있어요.
선생님 너무 대단하세요.
그래서 이거 베트남 분들이 진짜 관심이 많이 갖고 있어요.
네.
알고 싶은데 여태까지 자료가 부족해서 잘 모르고, 한국에 한 25년 이상 거주하는 베트남 불자이더라도 이거 한국 사찰에 대한 잘 모르신다고요.
네. 그러시구나. 네.
그래서 이거는
네.
제가 해서 여행사들이 또 많이 주문했습니다. 네, 성지순례 하러 온 손님들이 또
그렇구나. 이렇게 베트남 분들한테는 이런 책을 소개해 주면은 정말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스님께서 진짜 좋은 불교 문화를 이렇게 알려주시는 것 같아서 정말 너무 너무 축하드리고 너무 대단한 일 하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예. 너무 감사해요.
네.
저도 감사해요.
<laughs> 네, 스님 이렇게 좋은 책도 쓰시고 스님께서는 굉장히 한국어가 유창하세요. 그래가지고 이게 앞으로 그 베트남과 한국의 좋은 관계를 위해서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앞으로 스님의 원력과 계획이 무엇인지요? 네.
한국말 유창하지도 않습니다. <laughs> 솔직히.
네.
그리고 한국말 능력이 또 제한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일단 지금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 베트남 사람 총 한 20만 명이 넘습니다.
네.
그중에 8만 명은 그 이주 여성분이고요.
맞습니다. 네.
이분들은 한국 남자이랑 결혼하고 아기까지 낳고 국적도 한국 국적이에요.
네.
그리고 한 7만 명 정도는 근로자들, 나머지는 그 유학생, 그 회사 대사관에 근무하신 분 등등.
네. 네.
그래서 그만큼 큰 공동체이니까 여태까지 한국, 베트남 사찰이 없습니다.
네.
타지에 와서 생활하는 거는 어려운 점이 많이 있습니다.
네.
문화 차이, 언어 차이 등 그거 특히 우리나라 국민들이 원래 부처님을 믿고 따라하는 그 나라이고요.
네. 그렇죠.
여기 와서 한국 사찰이 와더라도 법문은 다 못 알아들으셔서
네.
힘들 때는 털어놓고 얘기할 데가 없고요. 그래서 제가 가장 큰 꿈은 한국에서 우리 문화나 문화교류센터, 교육센터 개념으로 전통적인 사찰 말고, 왜냐하면 분자 아니더라도 불교 신도 아니더라도 그냥 어려울 때 필요한데 언제든지 쉽게 찾아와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다문화 가정 애들에게 무료 외국어 교육, 그리고 이주 여성분들에게 한국어 교육, 문화에 대한도 좀 더 배우고, 이 한국에서 아름다운 나라에서 새로운 시작은 더 밝은 인생은, 더 행복한 인생은 살 수 있었으면 좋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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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님 진짜 스님께서 큰 원력을 갖고 계신데 우리나라에 있는 많은 베트남 분들께 스님이 큰 힘이 되어줄 수 있을 거라는 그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국내에서 베트남 사찰이 이렇게 인연이 될 것 같은데 그거 조금 소개를 해주시죠, 스님.
예, 아까 좀 많이 칭찬해 주셨지만 혼자는 다 못합니다. 특히 우리는 진짜 또 외국인이잖아요. 그래서 한국에 계신 스님하고 한국의 그 불자 공동체 분들이 좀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우리 지금 서울에서 최초로 베트남 포교원은 건립한 계획이 갖고 있고요.
네. 네. 네.
앞으로 잘 되면 한국 분들도 우리 베트남 사찰도 많이 오시고 베트남 불교 문화, 베트남 문화에 대한 서로 교류하고 서로 알고 있는 것도 뭐 노하우는 sharing하는 거는 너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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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정말 그런 문화 교류를 통해서 또 서로 각 나라에 대해서도 알아가고 더 친근감 있고 그렇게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지금 많은 베트남 분들이 한국에 와서 살고 계시거든요. 근데 이렇게 직접 간접적으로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laughs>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하시면
<laughs> 먼저 무여스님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런 제가 말하고 있는 기회를 먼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일단 베트남 불교에 대한 관심을 갖고 계신 훌륭한 스님이라서, 그리고 스님도 지금 어린이 법회도 많이 보고 계시잖아요.
네. 네, 네.
앞으로도 베트남 다문화 가정 어린이 법회도 생길 겁니다.
네. 네.
스님도 자비 이심으로
네.
그 다문화 가정 애들에게도 많이 가르쳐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아, 네, 스님, 언제든지 제가 조금이나마 뭐 도움이 되드릴 일 있으면 기꺼이 도움이 되드렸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스님께서 하시는 일이 앞으로 모두 다 잘 이루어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스님, 오늘 이렇게 소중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네.
이제까지 베트남 비구니 스님이신 각려효 스님과 즐겁고 유쾌한 대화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베트남의 불교와 문화에 대해서도 알아갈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는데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세요.